전반기를 이 위로 마무리한 엘지 트윈스의 이 강을 이끈 선수가 바로 오늘의 주인공입니다. 대체 불가 리드오프 엘지 트윈스의 홍창기 선수입니다. 축하합니다. 아, 정말 뭐 홍창기 선수 하면 유월 뭐 엘지 트윈스뿐만 아니라 그 리그 스포츠면을 뭐 도배하다시피 홍창기 선수, 홍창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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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는 매번 홍창기 선수의 기사를 엄청 많이 본 것 같은데 홍창기 선수 얼굴을 보고 싶어할 팬들이 참 많을 것 같으니까 마스크 벗고 저희가 인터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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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네, 알겠습니다.
괜찮으시죠?
네네.
네.
네.
수상 소감 먼저 좀 들어볼게요.
저번에 또 이제 주간 엠브이피를 한번 수상했었는데 이제 또 월간은 또 처음 받아보는데 달에 한 명씩만 받는 거라고 생각이 돼서 좀 더 감회가 또 남다른 것 같습니다.